ゲーム開始だ。
어떻게 보면 데스게임 장르의 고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일본에서 또 하나의 기대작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아리스 인 보더랜드가 시즌3로 돌아옵니다. 시즌2까지 다 본 입장에서 개인적으로는 참 재밌게 봤는데요. 시즌3가 나올까에 대해서는 반반의 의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작품은 동명의 만화가 원작인데 제가 알기론 원작 결말 그대로 시즌2가 마무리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시즌2 마지막 장면을 보시면 떡밥이 하나 나오죠. 이 장면이 없었으면 시즌2로 끝날 것임이 확실한데 굳이 이 장면을 넣었다는 것이 의문이긴 했었습니다. 어쨌든 이 떡밥이 결과적으로 시즌3를 암시하는 장면이었고요. 돌아와서 원작 결말 그대로 시즌2가 끝났는데 시즌3가 나온다는 것은 새로운 시나리오라는 거겠죠. 세계관과 컨셉만 가져온 새로운 창작물이란 얘기가 됩니다. 이 점에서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티저를 보면서 조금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急に周りが静かになって旅をする夢を見た気がします。
일단 시작은 주인공 백수행님이시죠. 이행님 말로 시작됩니다. 이 대참사에서 생존한 사람들을 인터뷰한 장면 중 하나로 보입니다.
繰り返し同じ場面を見るんです。
다음으론 역시나 주인공 우사기 누나신데요. 토끼 누나시죠. 게임에서 생존한 후 계속해서 보더랜드에서의 일들이 꿈을 통해서나 뭘 통해서나 떠오르는 모양입니다. 장면을 보면 비치로 보이는데 현실 속 비치를 방문한 토끼 누나의 머릿속에 게임 속 비치의 모습이 겹쳐 보이는 거죠. 작품 설정상 게임에서 생존한 사람들은 보더랜드에서의 기억을 거의 완전하게 잃어버리는데 시즌3에서는 보더랜드 속 동일한 장소를 방문한 토끼 누나의 이런 전생의 기억을 통해 서사가 진행될 것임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서사 전개라면 반드시 전생의 기억을 되찾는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人間の感情というものはね、見えない糸だ。
라는 개소리를 시작으로 이번 시즌 핵심 빌런 두 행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시즌2에서는 참가자셨죠. 어떻게 살아놓고 현실 세계로 돌아가지 않는 현실 도피의 끝판왕 행님들이신데 개소리였고요. 시즌3에서는 참가자가 아닌 게임 설계자로 등장하는 모양입니다. 현실 세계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둘을 보며 분통이 터져버리고 말았는지 커플 박살내기 프로젝트에 돌입할 것임이 안 봐도 비디오인데요. 그 과정은 토끼 누나를 보더랜드로 컴백시키는 것으로 진행되는 듯 싶죠. 백수행님은 당연히 따라 들어갈 생각이겠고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는데 앞선 서사 진행이라면 현실과 보더랜드를 잇는 매개 같은 것이 존재해야 합니다. 개뜬금없이 우연에 의해 토끼 누나가 보더랜드 간다고 하면 개연성 측면에서 아쉬워지기 때문이죠. 즉 보더랜드 국민들은 현실 세계의 어떠한 형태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새로운 설정 같은 것이 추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쉽게 말해 야, 쟤 데려와 진행시켜 하면 진짜 데려올 수도 있는 거죠. 실제 이 장면을 보시면 왠지 모르게 우리 빌런 행님 현실 세계에 난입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여기서 왜 하필 주인공 일행을 데려와야 했는지도 작품에서 설명이 필요할 듯 싶습니다. 그냥 주인공이니까 라는 설명은 작품성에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게다가 제 기억으론 이 빌런 행님들과 백수 행님은 접점이 없거든요. 얼굴도 모르는 사이인데 너네 커플 조져버릴 거야 라는 서사 진행은 처음부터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빌런 행님들도 천재성을 가진 인물들로 묘사되기에 전 시즌 최고의 천재성을 가진 우리 주인공 행님과 두뇌 싸움 한번 해보고 싶었다가 가장 무난한 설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걸 달성하기 위해 남친 잘못 만난 애꿎은 토끼 누나만 또 끌려왔죠. 아니면 진짜 분통 터졌나? 죄송합니다. 데스게임 장르답게 새로운 게임들도 많이 보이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일본 데스게임 장르물에서는 와, 이런 게임을 만들 수가 있구나 하는 천재성까지 느끼기도 했습니다. 저라면 이런 게임 설계를 절대 못하기 때문이죠. 돌아와서 아리스인보더랜드 속 게임은 크게 4가지 유형의 게임이 있었습니다. 게임 유형은 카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와 같았습니다. 설정상 그린펜은 난이도가 더욱 높아졌었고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번에는 새로운 카드를 통한 게임이 진행되기 때문에 도대체가 어떤 난이도인지 어떤 유형의 게임인지조차 짐작할 수 없습니다. 이번 티저에서 확인된 신박한 카드라 하면 역시나 조커가 있고요. 좀비 카드, 그리고 개뜬금없이 샷건 카드가 있습니다. 샷건 카드는 이 게임 자체를 나타내는 카드인지 게임 진행 과정에서 치트키 같은 카드인지 잘 모르겠지만 현실 카드 게임 속에서 샷건 카드는 그 누구도 써보지 않았으니까요. 궁금합니다. 시즌3에서는 기존 카드가 아닌 특수 카드가 게임 컨셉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에 그만큼 얼마나 참신하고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게임일지 기대가 됩니다. 한편으론 이런 의문도 드는데 시즌3에서는 기존 카드 게임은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것인가 하는 거죠. 러닝타임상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클 것 같긴 한데 그럼 시즌3에서의 보더랜드는 도대체가 어떤 컨셉의 세상인가 라는 의문이 듭니다. 왕중왕전 같은 걸까요? 이전 보더랜드 생존자들을 데리고 진행되는 게임의 컨셉이라면 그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즉 보더랜드는 기존 카드 게임이 진행되는 도시가 있고 특수 카드 게임이 진행되는 도시가 있는 느낌이죠. 게다가 이 조커 게임은 무엇이고 설계자는 누구인가, 이 행님인가 저 행님인가 하는 부분도요. 그래서 살짝 살펴보면 일단 확실한 것처럼 보이는 게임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 불화살이 날아오는 게임이죠. 아마 원작 만화에서의 첫 게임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퀴즈를 맞춰야 하는데 틀리면 불화살이 쏟아지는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 하나가 보였고요. 개뜬금없이 광선검이 날아들어 제다이 마스터 수련과정 게임도 보였고요. 죄송합니다. 탈출 게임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게임들을 예측할 순 없고요. 시즌3에서 확인해야 할 듯 싶습니다. 그래도 역시나 가장 재미있어 보이는 게임은 이 게임이죠. 도대체가 무슨 게임일지 기대됩니다. 카드는 어떤 카드일지도 궁금하고요. 이번 시즌3에서도 익숙한 얼굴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우리 빠바기 행님 갑자기 머리 자라서 오셨죠?
일본 경찰 누나도 보이는데요. 재참가하신 건지 뭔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인물 중 이 누나는 블루 헤어에다 블루 네일을 통일하신 뭔가 이미지를 보니 보더랜드 국민이신 것 같고요. 이 행님이 자주 보이는데 시즌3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인물처럼 보입니다. 주인공 일행인지 빌런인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주인공 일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백수행님에게도 새로운 조력자가 필요하니까요. 한편 티저 마지막을 보시면 백수행님처럼 보이는 인물이 탈락하는 것처럼 묘사됩니다. 오징어 게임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주인공 사요나라가 트렌드인가 싶을 정도인데요. 이번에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리스 인 보더랜드의 전 시즌은 주인공 일행이 죽음의 게임을 진행하면서 이 세계는 어떤 세계인지, 왜 이런 게임들을 진행해야 하는지, 탈락하면 어떻게 되고 끝까지 통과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의문이 작품 끝까지 남아있었기에 몰입감이 있었습니다. 물론 게임 자체의 몰입감도 개인적으로는 좋았고요. 하지만 시즌3에서는 그 의문들이 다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작품의 몰입감을 유발하는 요소는 구성 게임들의 재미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아리스가 우사기를 살리려 발악하게 될 서사와 주인공의 천재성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다는 점이 또 다른 몰입 요소이지만 이 부분은 전 시즌들에서도 충분히 맛봤습니다. 따라서 새롭게 등장할 게임들이 얼마나 참신하고 볼만한지에 따라 작품의 평가가 엇갈릴 듯 싶습니다. 더군다나 특수카드 게임이란 점을 감안하면요. 아리스인보더랜드 시즌3는 9월 25일 넷플릭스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꽤 남았는데요. 시즌1과 시즌2를 미리 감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회가 되면 전 시즌들 관련 컨텐츠도 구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